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오늘 수능 날이어서 강진 놀러 갑니다. 제 옆자리 우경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디 가죠? 저희 강진 가요.
가요 강진. 내년 이날에는 수능이 끝난 날이겠다.
그렇지. 우리가 보는 날이지 내년에. 화이팅. 얘들아 인사해줘. 얘, 얘들아 거기 앞 앞에 얘들아 브이로그야.
안녕하세요. 젊은이들 브이로그야?
아.
우리 젊은이들은
안녕하세요 늙은이들입니다.
가고 있습니다.
강진 강도.
고3 됐다.
저 이제 고3입니다.
벌써 늙은이들이.
화이팅! 내년에 화이팅! 강진 가면 영상 찍겠습니다. 강진 왔습니다.
다 잤지?
응. 어떻게 알았어? 저희가 선발대예요? 여기 어디지? 다산초당인가?
어.
다산초당.
다산박물관이 있고 저희는 초당을 먼저 올라갑니다.
Good, good. 열심히 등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지 여자들 서봐.
네, come on.
돼? 뭐야, 우리?
옆으로 좀 와야 돼.
껴줘?
네.
이게 다 제 옷들입니다, 여러분. 다 제 옷입니다. 어, 다 제 옷입니다, 여러분.
아니 근데 어떻게 옷을 이렇게 많이 챙겨왔는지 너무 좋았고요. 야 너 오늘 개 이쁘다 진짜. 돌아가지고.
부끄럽잖아.
아 찐 브이로그야?
응, 올리려고.
아 그래? 윤지의 브이로그. 나 오늘 축구 보러다가 여기 상처 났잖아.
헉, 진짜?
어.
나 축구하다가 선생님한테 공 맞아가지고 코, 코 아직도 아프잖아.
나 축구 보러다가 여기 여드름 났잖아. <laughs> 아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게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게 한다 나를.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다.
근데 다산초당이 어디야?
모르겠어. 올라가야 되나? 야, 1km 가보자고? 별로 안 멀어. 오늘의 OOTD. OOTD. OOTD.
사실 OOTD라고 할 건 없는 그냥 후드티지만 오늘은 김윤지의 여자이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자, 저기 앞에 보이시는 장우경 프리스 제 거고요. 저기 보이시는 김올라 입은 반지법 제 겁니다.
그리고 이 후드티도 윤지 거, 이 자켓도 윤지 거.
윤지 거.
오늘 김윤지의 여자들이 총 4명이기 때문에 윤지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명이에요. 그러면 저희는 올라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볼까요?
안녕!
어, 영화예요.
시뮬레이션에서 나오라고.
어, 거북목이시네요. 어, 어, 승아 씨 엉덩이가 실룩거리시네요.
야! 그러니까 저희 지금 다산초당에 올라왔는데요.
안녕하세요. 마지막에 고비였다.
힘들어. 진짜, 와, 허벅지가 진짜 터질 것 같아, 진짜. 와. 그냥 한 시간 걸었으면 어땠을까.
아니야, 근데 한 시간보다 나은 것 같기도 해.
아니야, 난 그냥 한 시간 여유롭게 이렇게 사진 찍으면서 이렇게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그래? 아니야, 나는, 저는 빠른 게 좋아해요.
허벅지가 터질 것 같은데?
그래도 좋아요.
예쁜데? 음, 보내줄게.
아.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여기는 다산 박물관이에요. <laughs> 비 갑자기 비 와가지고 씨. 머리가 다 죽었어.
어때?
우리 곰탕.
아, 배고파.
무드등 이따가 만들 거예요.
아, 우리 무드등도 만들지?
응. 배고파. 나 공복이란 말이야.
장준호 왔을까?
그러니까 애들 어디 있을라나.
낭만이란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
야, 갑자기 많이 오는데?
야, 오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우리 젊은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웃겨.
아, 야, 오라 조심 조심 비 와서 미끄럽다 지금. 아,
와, 이게 뭐야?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야, 소나기다 소나기. 소나기 어디 있냐?
배를 타.
야, 낭만적인 노래 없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야 장주야 낭만적인 노래 불러줘.
아니, 누가 노래 틀어주면 안 돼, 그 낭만?
안녕하세요. 나 권세현 보고 권세현 줬어.
안녕하세요.
권세현 보고 권세현 줬다는 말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나마 나마스테?
네, 나마스테? 네. 나, 나마스테.
우리가 인도인처럼.
아니야 그냥 약간
아,
와!
네, 아니요, 나마스테요.
나마스테 일본, 일본어래, 인도.
인사 인사.
아니야, 내가 잡고 있어.
아, 야 이거 좋다 야 이거.
오!
저희는 다산 초당 올라가고 박물관까지 구경해서 무드등도 만들고 지금 밥 먹으러 갑니다. 곰탕 먹어야 돼. 정말. 즐그 즐. 오히려 좋아. 좋아, 좋아. 밥 먹으러 갈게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야, 근데 너 브이로그 같은 거 찍었냐?
찍고 있어.
아, 그래?
어. 으, 바- 배고픈 은결이.
나도 좀만 먹을래.
맛있어? 나를 위해서 떠주는. 아, 저 지금 곰탕 먹고 있습니다. 밥 먹던 도중에 찍은 거라서 만두도 있었고요.
보여드려.
만두, 갈비만두랑 일반 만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곰탕입니다. Good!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
지금 가우도에 왔거든요, 사실.
왔죠?
지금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요.
왔는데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다시 백하고 있어요.
갑니다. 왔었, 왔었는데요?
가고 있습니다.
갑니다.
아, 그럼, 아, 내 앞머리 왜 이래? 내 앞머리 왜 이래? 어, 학교 간대요.
마, 마. 아니, 나는 파프리카가 먹고 싶은데, 2학년들은 파프리카도 사 먹었는데, 여기 파프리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염소도 보고, 출렁, 그러니까 자유시간도 하고 그랬는데, 나는,
1학년 애들은 막 염소도 보고, 여기서 자유시간 가져서 막 사진도 찍고, 로라야. 어.
나는, 어, 이것만 걷고,
음. 솔직히 이거 걷고 다시 옴.
그래, 이거 이렇게 걷다 이렇게 옴.
이렇게 걷고 출렁다리도 안 건넘, 심지어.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우.
오늘 체험학습이 이렇게 끝난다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성 하나 발견 전남외고.
그니까.
이렇게 돌아간다면 좀 원망스러울 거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돌아간다면 좀 아쉬울 것 같아요.
무지무지 아쉬울 것 같아요.
특히 오늘 김민주가 진짜 예쁘거든요.
내가 화장도. 나 오늘 진짜 예쁜데.
아, 오늘의 룩
룩, 아, 나, 나오는 거 맞아?
모르겠어. 이상 끝나갔습니다.
차에서 봐요.
뭐? 학교로 돌아갔나요?
네, 돌아가는 버스에 탔습니다.
바이바이.
아, 맞아. 민서 뭐 했어? 잤어? 아, 학교 가기 아쉽다. 첫 체험학습인데.
아, 나 어제 놀고 싶어.
나도. 첫 체험학습인데 아쉬워요.
무드등을 만들었죠.
무드등.
등산도 했어요.
무드등에 뭐 쓰셨나요?
저는 내가 내 꿈을 이루면 나는 누군가의 꿈이 된다라고 적었습니다.
오, 멋있는 거 썼네. 나는 첫눈 가사 썼는데.
근데 그거 너무 귀여워. 5, 6, 7, 8.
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너에게 전화 걸 수만 있다면 기쁠 텐데.
학교 가겠습니다.
얌, 얌, 얌.
진짜 진짜 이제 수능 보고 실감 나.
아!
뭔가 좀 이상한데?
안녕하세요. 윤지의 브이로그입니다. 아! 십니까? 어, 저희, 저희는 지금 강진에서 다 놀고 학교를 왔는데요. 굉장히 힘듭니다. 기숙사 가서 옷을 갈아입고 왔고요.
전 살이 별로 안 젖어가지고 안 갈아입었어요.
나도. 나도 별로 안 젖, 너 안, 갈, 안 젖었는데 바지를 갈아입었어요.
장원영 운동 다니는데
졸려.
많이 못 놀고 나왔어요.
음, 너무 아쉬워, 나 솔직히.
사실 지금쯤 출발, 어, 나 지금 에스파 좋아하는 거 들킨 거 맞지?
어, 들켜버렸어.
나 지금 드라마 마음에 들어하는 거 들킨 거 맞지?
그거 알아요. 뭐야?
시험 3주 남았다요?
그리고 수능은 365일 남았어요.
이제 4일인가?
어, 364일.
4일?
무섭습니다. 아마 강진 브이로그는 이게 끝이지 않을까.
어때? 나 홀 나? 어때?
아까랑.
저도 V하고 바이 할래요.
바이. 그래.
여러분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너 내가 이거 할줄 어떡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안녕.
짰냐고.